자, 오늘 비트코인 사실 의미 없는 보합 수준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 추세가 살짝 루즈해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갈팡질팡 하실 거예요. 비트코인 여기서 더 빠지는 거 아닌지에 대해서 많은 걱정 되시겠지만요. 오늘 영상에서 이 비트코인이 지금 당장 빠지고 있는 이유와 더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셔야 될 업비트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지금 빠지고 있는 이유가 좀 명확해요. 뭐냐면 첫 번째로는 이 그레이스케일 때문이다. 자산 운용사죠. 그레이스케일이 최근에 이 비트코인을 ETF로 인해서 계속 매집을 하다가 이제는 매도세로 좀 돌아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 그레이스케일 매도 압력이 조금 거세지면서 비트코인이 루즈해졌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많은 기관들이 다 그레이스케일처럼 파는 건 아니에요. 담고 있는 기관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게 누구냐? 바로 이 블랙록입니다. 자, 이 그래프가 뭐냐면은 그레이스케일이 지속적으로 팔았던 거, 그리고 블랙록은 지속적으로 담았던 거. 그러니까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의 싸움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블랙록이 담은 것보다 그레이스케일이 판 게 더 많아서 비트코인이 살짝 루즈해졌다. 이 사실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지금 같은 이런 시장에도 담고 있는 기관들이 있고 팔고 있는 기관들이 있는데, 최근에 그레이스케일 매도 물량이 조금 많았기 때문에 더 빠지는 것일 뿐 크게 걱정할 만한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모든 기관들이 다 팔고 있어? 그럼 우리도 숏을 치거나 파는 게 맞습니다만 지금 그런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그레이스케일 매도세는 크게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고 강조를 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미친 사람 아시죠? 이 마이클 세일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CEO인데 이 사람 뭐하고 있습니까? 그냥 비트코인 주구장창 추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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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있어요. 특히 자기 회사 전환사채까지 때려가면서 모든 현금을 다 끌어모아서 지금 비트코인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매를 하다 보니까 최근 이 물량 자체가 1%, 그러니까 비트코인 물량 전체 물량의 1% 이상 소유를 하게 됐고요. 그냥 끌어모으고 있어요. 이 사람이 최근에 3일 동안 1조 원을 벌어서 상당히 핫해졌는데 지금까지 비트코인 21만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회사 전환사채까지 끌어쓰면서 또 추매추매 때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이 매도를 한다고 해서 모든 기관들이 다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추매를 때리는 기관도 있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이 돈나무 언니죠. 캐시 우드가 비트코인은 슈퍼 고속도로 51억까지 간다고 또 인터뷰를 했어요. 자, 이게 3월 24일자 기사인데요. 자, 일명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 아크 투자운용 대표가 비트코인은 금융 슈퍼 고속도로다. 380만 달러, 51억까지 오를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난 주장과 조금 동일하고요. 과거 주장보다는 비트코인을 상향한 거거든요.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로는 수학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SEC의 ETF 승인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의 청신호가 켜졌고, 기관 투자자가 모든 포트폴리오의 5% 정도를 비트코인에 투자를 한다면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학적 모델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계산을 이미 때려둔 거죠. 이 캐시 우드는 비트코인이 빠질 때도 이 비트코인 상방에 대해서 꾸준히 언급을 해서 사실 욕도 먹었는데 결론적으로 역사적인 신고가를 쓰면서 결론적으로 그녀의 예언이 맞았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이 캐시 우드의 이 의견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데 사실 51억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충분히 2억까지는, 보수적으로 2억까지는 가능한 게 바로 올해라고 생각이 들고, 그 이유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릴 부분이 뭐냐면은 일단 반감기. 제가 이 반감기에 대해서 꾸준히 강조를 드렸었죠. 반감기가 얼마나 남았냐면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남았거든요. 한 달? 한 달 정도 남은 이 상황에서 사실 비트코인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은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반감기라는 것 자체는요, 공급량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유자 입장에서는 이 반감기가 당연히 호재예요. 자, 근데 뒤집어서 우리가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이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그 채굴자의 입장에서는 이 채굴자 수익 자체가 반토막이 나는 구조예요. 내가 가지고 있으면은 좋은 호재겠지만 채굴하는 입장에서는 수익이 반토막이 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는 악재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따라서 이 채굴자들은 이 반감기에 앞서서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현금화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이 반감기라는 이벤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상황에서는 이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매도하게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압력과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역사적으로 세 번의 반감기 이 이후에는 비트코인이 모두 다 올랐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알트도 같이 올랐죠. 따라서 저는 마찬가지로 이 반감기 일정을 두고 살짝 비트코인이 출렁거릴 수는 있겠지만 이 일정이 지나가면서 소화를 해 나가면서 다시 한번 떡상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이미 역사적인 신고가를 써 나가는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to the moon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적인 출렁거림에 전혀 흔들리지 마시고 큰 물줄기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의 시장에서는요, 여러분 반감기 때 ETF라는 존재가 없었어요. 지금은 뭐다? ETF라는 존재가 있고 이더리움 ETF가 앞으로 또 예정되어 있죠. 뭐 물론 이더리움 ETF가 지연될 거다, 아니면 승인이 안 될 거다 말들이 많지만 과거에도 이 비트코인 ETF가 승인될 거라는 기대감 하나만으로 떡상을 했었던 이력이 있고 이더리움 ETF 그 기대감 하나로도 충분히 시장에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이 우리는 시장의 큰 물줄기, 큰 대세를 보자, 큰 추세를 보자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저는 비트코인 무조건 롱 유효하다고 보고 있고요. 올해 안에 2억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 바라보셔야 될 코인이 뭐냐? 자, 바로 첫 번째로는 저는 골렘 코인 말씀드리고 싶어요. 골렘 코인 제가 많이 추천했었어요. 어떤 구간? 요런 구간에서 여러 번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사실 추천해드렸던 이유는 시장 물줄기가 AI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고 AI는 우리의 지속적인 먹거리다. 골렘 코인은 AI가 묻은 코인이에요. 지난번에도 강조를 드렸지만 이거 웹사이트 들어가게 되면은 아실 거예요. 얘가 무슨 코인이냐? 바로 GPU 코인입니다. AI가 그냥 단순히 AI만으로 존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GPU 시스템이 분명히 필요해요. 근데 골렘은 이 GPU 코인으로서 AI가 실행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 GPU 코인인 골렘 코인이 AI 수혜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로 인해서 AI 메타 떡상할 때 같이 떡상했었고 지금은 1차적인 상승분을 반납해준 상황입니다. 자, 제가 이거 왜 1차 눌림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주봉으로 보시면은요. 한 번 떡상을 하고 지금 1차 눌림이에요. 아시겠지만 첫 번째 조정 때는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승률이 높아요. 왜 승률이 높냐면 1, 2, 3 나올 때 이 3을 먹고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따라서 지금 같은 이런 눌림목에서는 진입하셨으면 반드시 이 나오는 반등 구간을 먹고 나오는 게 승률도 높고 수익률도 짭짤한 구간, 그런 차트적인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골렘 코인이 눌림목을 주면서 이 눌림목에서 지지가 만들어졌다면 한 번쯤은 try 하시기가 너무 좋다는 거죠. 현 구간이 690원대인데요. 지금 이 가격대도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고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냐? 전고점 1000원 라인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현 구간에서 1000원까지 얼마나 우리가 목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냐? 대략적으로 40%가 되겠죠. 요거 우리 먹고 나오는 전략 사용합시다, 여러분. 충분히 첫 번째 조정에서는 두 번째 이 기술적인 반등을 먹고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단순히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AI 메타와 더불어서 시장 흘러가는 플로우를 보고 말씀을 드린다는 점 강조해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온톨로지예요. 사실 온톨로지 하면은 뭐 이거 중국 메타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제가 이 중국 메타로 접근하는 건 아니고요. 정말 단순히 차트적인 관점이에요. 자, 세력들이 제대로 지켜주고 있는 이 가격 라인이 여기 요 라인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온톨로지 가스가 과거에 무빙을 보였었던 그 라인, 미친 듯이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그 라인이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자, 과거에도 2023년에도 거래대금이 진득하게 붙어주면서 꼬리를 달았던 게 현 구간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2023년 끝자락에 다시 한번 퍼포먼스가 한번 나왔어요. 제대로 들어 올려주면서요. 23년 마지막 날에 장대 양봉을 제대로 세웠죠. 이날 거의 올라간 게 종가 기준으로 40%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대로 다시 눌려줬다가 야금야금야금 상승해줬어요. 사실 이 구간에서는 어떤 색다른 이벤트가 없었어요. 뭐 호재도 없었고 딱히 악재도 없었는데 그냥 야금야금야금 올라가 준 겁니다. 그냥 시장 수급의 힘으로.
올려주면서 전 고점까지 돌파해줬는데 밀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한 라인이 기가 막히게도 요 라인이라는 거죠. 요 라인. 이 라인이 그럼 어떤 라인이냐면 지속적으로 이 온톨로지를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이 만들어준 세력 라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는 라인이고 차트적인 관점에서 현 구간 자체가 진짜 매력 있는 구간이거든요. 왜냐? 과거에는 이 구간이 상당한 저항이 되었었던 구간이다. 돌파했다가 실패하고 돌파했다가 실패했는데 이번에 돌파를 제대로 성공했다가 눌렸던 라인. 그러면 지금 라인이 어떻게 돼? 지금은 이제는 지지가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빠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고 빠졌다가도 바로 다음날 들어 올리면서 지켜준다라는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봐야 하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힘낸다? 그럼 다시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온톨로지가 뭐 중국 메타다 아니면은 뭐 신원 인증 메타? 저는 그것보다도 정말 세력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세력 코인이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고 이 온톨로지 가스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봤을 때도 의미 있는 시그널이 나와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하실 땐 차트만 보실 게 아니라 이런 지갑 주소를 트래킹하는 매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세력의 힘을 보실 필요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온톨로지 세력 코인이기 때문에 접근하시기가 너무나도 좋고 지금 타점 잡으셔야 되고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어? 보수적으로 여기 600원 전 고점까지 25% 요거 수익 보시면서 나오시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큰 퍼포먼스 무조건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1차 매도는 여기, 2차 매도는 주봉상 바꿔서 어디까지? 보수적으로 이 700원까지도 보시면서 우리가 수익 극대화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200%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200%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200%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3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2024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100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200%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2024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2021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2020년 12월 18일에 0.000000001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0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0.000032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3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2020년에 시바이누 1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3,200만 달러, 한화로 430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1달러 1,300원쯤으로요. 그러니까 1,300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2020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1,300원으로 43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무려 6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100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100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010-2488-3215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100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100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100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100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